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첫째 주 복지티비 전남방송 뉴스데스크 시작합니다. 직장을 다니다 출산과 육아로 인한 경력 단절은 여성들이 출산을 꺼리는 큰 이유가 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기업이 여성들을 채용하는 여성 일자리 박람회를 개최했습니다. 현장에 직접 다녀왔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여수시 흥국체육관에서는 현장 채용 업체와 간접 채용 이백칠십칠 곳의 업체가 참여해 이백십여 개 일자리를 게시하고 오백사십여 명 규모의 여성을 채용하는 전남 여성 일자리 박람회가 개최됐습니다. 박람회에서는 취업 관련 면접에 도움이 되는 면접 질문 장애물을 넘어가기 위한 취업 장벽 무너뜨리기 퍼포먼스를 진행했습니다.
예, 오늘 이천십구 여성 일자리 박람회가 예, 우리 흥국체육관에서 갖게 되었습니다. 여성 일자리 박람회는 예, 경력 단절 여성들의 예, 취업을 위한 행사입니다. 관내 다양한 기업체들과 또 일자리를 구직하고자 하는 우리 여성들이 예, 일대일로 예, 면접해서 예, 다양한 일자리를 자기의 맞춤형으로 일자리를 예, 연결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예, 해양 관광 도시에답게 다양한 일자리를 통해서 고용이 늘어나고 시민이 행복하는 그러한 아름다운 여수가 될 걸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성창업관은 자영업 종합지원관과 창업사례관으로 구성돼 소자본 여성창업 정보와 사례를 제공하고 이력서 작성과 취업 과정 교육을 진행했습니다. 박람회에 참여한 여성들은 창업 아이템 체험과 직업 선호도 검사를 통해 적성 검사를 진행하고 상담이 이루어졌습니다. 여성에게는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는 복지를, 기업에게는 훌륭한 인재를 채용할 수 있는 뜻깊은 박람회가 됐습니다. 복지티비 뉴스 조한솔입니다. 순천시가 대한민국을 대표해 중국 북경 세계원예 박람회장에 세계의 평화와 교류를 희망하는 한국정원을 조성하고 지난달 이십오일 준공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준공식은 제막식을 시작으로 한국 전통의 취타대 연주와 수문장 교대식에 이어 대한민국의 날 행사에는 박람회장을 찾은 관광객 북경 교민을 초청해 국립남도국악단의 공연, 케이팝 축하 공연을 베풀었습니다. 허석 순천시장은 대한민국을 대표해 한국 정원을 조성하고 대한민국 대표 정원 도시로 세계에서도 인정받았다며 앞으로도 세계 여러 나라와 문화, 정원산업 교류 등을 해나갈 계획입니다.
지난달 삼십 일 광양시 수변공원에서 제이십사 회 바다의 날을 맞이해 광양시 여수해경, 전남 동부특수구조대와 광양시 어민회가 참여해 수중 정화 활동을 대대적으로 폈습니다. 참석자들은 수사자원 조성을 위해 수중 정화 활동을 실시하고 수변공원 해변에서 감성돔 십만 마리와 광어 삼만 마리 등 어린 고기 십삼만 마리를 방류했습니다. 바다의 날 행사를 통해 참석자들은 보다 깨끗하고 풍요로운 바다의 소중함을 깨닫는 자리가 됐습니다. 광양시는 광양항을 활용한 해변공원 조성 등으로 바다와 해안을 연계한 관광산업을 개발해 어민복지에 힘쓸 계획입니다. 광양항은 과거 김양식과 전어잡이 등의 어업이 성행해 희양팔포라고 불렸습니다. 순천시에서 지역 삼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주민들의 행정편의 제공을 위해 조곡동 행정복지센터 준공식이 개최됐습니다. 직접 다녀왔습니다. 순천시 조곡동 행정복지센터가 철도마을 인근에 새 청사를 마련하고 지난달 이십팔 일 문을 열었습니다. 조곡동 행정지원센터는 오십구억 원의 사업비를 들여 지난 유월에 착공해 사무공간과 대회의실을 갖춘 삼 층 규모의 기차 모형 건물입니다. 새 청사는 작은 도서관과 주민자치의원실이 마련돼 모든 시민이 활용하기 편리한 장애물 없는 복지생활환경 인증청사입니다.
조곡동 행정복지센터 개청식을 통해서 우리 첫 번째는 우리 조곡동에 그동안에 강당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넓은 강당을 가지고 있고 또 이렇게 좋은 건물을 통해서 다양한 주민자치 프로그램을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정말 주민이 편하게 쉽고 그다음에 서비스를 받고 주민들의 쉼터가 될 수 있는 행정복지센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행정복지센터 광장에서 진행된 개청식에는 삼백여 명이 참석했고 식전 행사로 치러진 어르신들의 국악체조는 활기 있는 지역 공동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철도 관사마을이라는 뛰어난 관광지를 보유하고 있는 조곡동 행정복지센터는 앞으로 철도문화축제 등 활발한 지역 공동체를 이끌 것으로 기대해봅니다. 복지티비 뉴스 조한솔입니다. 여수 세계박람회장 활성화 방안 심포지엄에선 민간 매각보다 합리적인 활용 방안을 찾아야 한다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여수선언실천위원회 등이 주관해 지난달 이십칠 일 여수 박람회장에서 개최한 심포지엄에선 현재 건립 절차가 진행 중인 청소년 해양교육원의 최적 활용 방안도 제시됐습니다. 해양수산부는 다음 달 오 일 지역 각계의 의견을 듣기 위한 간담회를 여성시청 상황실에서 개최해 각 기관별로 의견을 수렴한 뒤 이를 바탕으로 상호 토론도 예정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지난달 이십구일 여수시 삼남석유화학에서 여수 국가산단 무인항공기에 의한 테러 대비 민관군경 통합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최근 화학안전에 대한 국민의 관심과 중요성을 고려해 영산강 유역환경청이 지난달 이십칠일부터 삼십일까지 삼박 사일간 이천십구 을지태극 연습 중 재난테러 등을 포함한 포괄적 안보라는 개념을 적용해 이번 테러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여수소방서, 전남도 등 유관기관 간 협력체계를 구축하고 역할 정립으로 화학테러 사고 대응 역량을 강화해 나갈 예정입니다. 영산강 유역환경청은 국가 위기 상황 발생 시 신속한 대응을 통해 국민의 안전을 책임질 수 있는 역량을 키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지역의 핫이슈를 전해드리는 토크인 전남입니다. 복지티비 전남방송 이영춘 본부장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여수시 의회가 지역 일각에서 제기되고 있는 웅천택지 개발 사업에 각종 특혜 의혹을 해소하겠다며 출범한 웅천특위가 좌초 위기에 놓였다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아, 여수시 의회 웅천특위는 올해 이월 웅천택지지구의 특혜 의혹을 낱낱이 밝혀라는 시민의 엄중한 권고로 갖고 그때 출발했습니다. 아, 하지만 의회 내부에서 소속 의원 구성을 놓고 갑론을박이 이어졌고 타 특위에 소속된 의원들이 중복되는 등 구성 자체의 문제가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아, 여수시 의회는 시민사회의 소속 의원 재구성 요구마저 묵살한 채 출범을 강행했고, 최근인 지난 이십팔 일 특위에서 활동 중인 여수시 의회 송하인 의원은 여수시 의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특위 사퇴 입장을 밝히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웅천특위 구성 중 가장 적극적인 입장을 보여온 송 의원이 활동을 접겠다는 입장이고, 웅천특위는 특단의 해결책이 없는 한 당초 취지를 이어가는 것은 어려울 것으로 보이네요.
네, 지금 현재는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수시 의회 웅천특위는 지난해 시민단체 등이 복합단지 개발 사업에서 택지 개발 사업으로 변경된 이유, 수차례 계약 변경 등 신축 인허가 과정에서 지구단위 계획 변경 사유 등에 대한 의혹이 제기돼 구성 논의가 시작됐습니다. 아, 지난해 말 마지막 회기에서 어, 깎아스로 의결이 됐는데요. 어, 특위를 출범시켰지만 이후에도 특위위원 구성을 놓고 의원들 간 어, 갈등이 확산되면서 이후 시민사회를 중심으로 특별위원회 위원 재구성을 촉구하는 목소리가 이어져 오는 등 난항을 겪어왔습니다.
그럼 특위 활동도 회의 개최 시마다 상당수 의원들이 불참하는 등 반쪽짜리 회의가 이어져 왔습니까?
네, 지금 이렇게 파행이 계속되면서 어, 지난 사월에 특위위원 열 명 가운데 박성미 의원과 정현주 의원이 특위위원을 탈퇴해 불안정한 특위 구성이 이어져 왔습니다. 그동안 특위 차원에서 다뤄진 것은 아무것도 없는 실정입니다. 전무합니다. 어, 웅천택지지구가 열두 차례나 지구단위 계획 변경이 이루어지는 과정에서 특혜 의혹과 계약 등 의혹에 묻힌 숱한 사안 등에 대해 무엇 하나 밝혀낸 게 또 없었습니다. 이에 대해 여수시의회 웅천특위는 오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송하진 의원이 특위위원을 갑자기 사퇴하면서 언론을 통해 특위를 매도한 것은 다분히 특위활동 자체를 부정하고 와해시키려는 의도가 아니었는지 의심이 들지 않을 수 없다고 반박하고 나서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웅천특별위원회는 본회의에서 승인받은 활동 계획대로 추진하겠다고 밝혔는데 무엇보다 시민의 의혹 해소가 관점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한 주간 간추린 소식입니다. 지난달 십칠 일에 열린 곡성 세계장미축제장에서 판매된 토란파이가 축제 전보다 열 배 이상 매출이 올라 축제 이후에도 판매 상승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군 관계자는 소비자들에게 인기가 높은 토란파이에 대해 현재 특허를 출원 중이고 더 많은 지역업체의 토란파이 기술을 이전해 지역 명물로 육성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여수시 의회는 지난달 삼십 일 지역사회 나눔과 기부 문화를 확산하기 위해 아름다운 가게와 나눔장터 행사를 가졌습니다. 아름다운 가게는 시민들로부터 중고 물품을 기증받아 판매된 수익금을 소외된 이웃에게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포스코 광양제철소는 지난달 이십구 일 사회공헌 활동으로 시행 중인 사랑나눔 복지재단 이사장과 자원봉사자 등 팔십여 명이 참석해 광양시 사랑나눔 복지재단 지정기탁 사업으로 희망하우스 십 호 입주식을 가졌습니다. 광양제철소는 지역 내 가정들이 낡은 주거 환경을 개선해주는 사랑의 집 고쳐주기 활동을 작년에 이어 올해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보성군 치매안심센터와 보성공공도서관이 지난달 이십구 일 보성군 치매극복선도도서관 업무협약 체결 후 현판식을 가졌습니다. 보성군 관계자는 주민이 가까운 도서관에서 치매에 대한 객관적 정보를 습득할 수 있도록 치매 극복을 위한 모든 역량을 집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전남 구례군에서 재배하는 던데들 수박의 수확이 시작됐습니다. 지난 이천십사 년 농가에서 친환경 농법으로 생산한 던데들 수박은 아이콥 생협에도 납품을 시작해 안전한 농산물을 판매로 지역사회 농업인과 기업체가 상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문화가 소식입니다. 지난 삼 일 여수 히든베이 호텔에서 개최한 제이십구 회 한려문학상 시상식에서 임호상 시인이 한려문학상을 수상했습니다. 올해로 이십칠 년째 이어져온 한려문학상은 문인들의 창작 의욕을 고취시키고 여수 지역 문학 발전에 기여하는 대표적인 문학상입니다.
이 한려문학상은 우리 성바오로 외과 박인태 원장님이 천구백구십삼 년도부터 제정한 우리 지역의 유일한 문학상입니다. 그 연륜이 올해 이십칠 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한려문학상은 우리 지역에서 그 한 해 동안 활발한 문학 활동을 하고 지역 문학의 위상을 정립하는 데 크게 기여한 사람에게 주는 상입니다.
임호상 시인은 천구백팔십육 년 갈무리 문학 동인으로 입문한 이후 삼십 년간 전남 여수에서 다양한 작품들을 창작해 자신만의 문학 세계를 구축했습니다. 대표 작품으로는 짓다, 불다라는 말, 어머니, 엄마의 정원 등으로 특히 삼십 년간 노상에서 장사를 하시며 고생하신 어머니의 사랑을 그린 작품들이 돋보입니다.
지역 최고의 문학상으로 자리 잡은 한려문학상 수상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문학은 우리들 인생에 많은 영향을 줍니다. 저의 시가 누군가에게는 행복을 주고 누군가에게는 미소를 짓게 하는 좋은 에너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들이 시가 되어줬다는 임 시인은 시집 조금 새끼로 운다로 한려문학상 수상과 동시에 시인의 문학활동에 대한 열정과 헌신을 보여주는 계기가 됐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